오늘이 사순절 시작하는 재수요일이라 뭐 여러 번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재의 수요일 이 날로부터 시작해서 고난주간까지 주일을 제외한 나머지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영어로는 Lent라 그러고요. 이 말은 고대 앵글로 색션의 언어인 그 lang이라고 하는 그런 말로부터 유래가 되었다 그래요. 근데 이 의미가 뭐냐면 봄이라고 하는 뜻 혹은 만물의 소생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참 그 아이러니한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 이제 사십 일이 되어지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 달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는 날인데, 그 날이, 그 기간이 봄이 되어지고 만물이 소생되어지는 날이다. 어떻게 보면 죽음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이 또 소생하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에 우리가 구원받고 살아난 것과 같은 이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요, 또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예수님에 대한 그런 마음, 또 기억을 잃어버리지 않는, 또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의 말씀 앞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신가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평가한다면 좋은 사람이라 그렇게 평가를 할까요? 아니면은 그 사람 그저 그래 이렇게 평가를 할까요? 아니면 그 사람 별로야 그렇게 평가를 하게 되어질까요? 또 사람들의 평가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오늘 욥기를 우리가 같이 말씀을 읽었는데 욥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욥기 일 장 일 절을 보니까 욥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온전하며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네 가지 측면에서 욥을 규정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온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온전하다고 하는 단어의 뜻은 윤리적으로 온전하다 그런 뜻입니다. 윤리적으로 흠이 없고 윤리적으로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난받거나 손가락질 당할 일을 할 바 없는 그런 온전한 그런 온전함을 가진 사람, 바로 그것이 욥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정직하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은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맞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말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신앙적인 것과 더불어서 윤리적으로도 올곧은 것, 예, 딱 곧은 그런 것으로 바로 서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두 번째 말하는 정직하다입니다. 뭐 하나님 경외하는 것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경외하는 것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악에서 떠난 사람은 이것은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악인과 대비가 되는 의인, 바로 그 의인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을 일컬어서 바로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 이런 사람이 누군가? 바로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욥을 그렇게 평가를 하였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렇게 이제 그 다른 사람만 그렇게 평가를 한 것이 아니라 팔 절에 보면, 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표현을 해요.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욥을 바라볼 때에도 일 장 일 절에서 말했던 것과 똑같은 그런 평가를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오늘 이 말씀은 욥은 정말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도 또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도 동일하게 정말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윤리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누구든지 그 사람에 대해서 인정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팔 절 말씀 여기에 보니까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그랬어요. 세상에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 누구보다 그렇다, 이런 평가예요. 누구보다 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라고 하는 것이지, 그것이 절대적인 기준에 의해서 아무런 흠이 없고 아무런 죄가 없고 완전한 의인이고 그렇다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 세상에 그런 사람 없다, 이런 얘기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 그렇게 인정하고 평가를 받을 만한 사람이다. 우리는 우선 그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런 욥에게 엄청난 고난과 시련이 닥쳐오지 않습니까? 모든 재산들을 다 한순간에 잃어버리게 되어집니다. 또 그에게 아들이 일곱이 있고 딸이 셋이 있는데 다 죽었어요. 또 그의 몸에는 성경에 보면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났다. 여러분, 한 부분만 우리가 어떤 피부병이 나도 이게 참 견디기가 쉽지 않은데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니까 온몸이 그렇다는 말 아닙니까? 그 온몸에 종기가 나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윤리적으로 신앙적으로 온전한 사람이었던 욥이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견디기 어려운 고난 가운데 놓여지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그가 어, 그를 위로해 줘야 되고 그 옆에 있어야 줘야 될 그 아내조차도 욥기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얼마나 여러분 이 말이 상처가 되었을까요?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는데 그 욥에게 자기 가장 가까운 데 있어야 되고 위로해 줘야 될 아내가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그러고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원근각처에서 친구들이 찾아와서 욥을 위로하느라 찾아왔지만 욥의 마음을 헤아리고 위로해 주기는커녕 욥, 욥과 변론을 하고 욥에게 정죄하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여러분, 욥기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욥과 욥의 친구들의 변론, 어, 서로 이렇게 논쟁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 주된 내용은 뭐냐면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가? 바로 그것은 욥이 지은 죄 때문에 그런 것이니 욥아, 너 빨리 회개해야 돼. 그것이 친구들이 말하는 주장이었어요. 그런데 욥은 그렇지 않다고 변론을 하지요. 왜냐하면 욥은 그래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변론하고 또 변론하니까 나중에 욥이 스스로의 함정에 빠지게 돼요.
자기가 의롭다고 정말로 생각하게 되고 자기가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다 안다고 생각하고 심지어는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누구 앞에서조차 의롭다고 생각하는가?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앞서서 말한 것처럼 욥과 같은 사람 세상에 없다. 하나님 그렇게 평가하셨지만 그렇다고 욥이 완전한 의인이고 완전히 흠이 없는 존재냐? 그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욥도 한 사람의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온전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정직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보다는 하나님 경외하고 다른 사람보다는 악에서 떠난 그런 삶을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가 하나님과 동격으로 똑같이 하나님처럼 완전하고 하나님처럼 정직하고 그런 모습으로 있느냐? 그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변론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의 그런 함정에 빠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밑바닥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고 모든 세상의 이치를 자기가 다 잘 안다, 그런 착각 속에 빠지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변론 중에 욥기 삼십팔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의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삼십팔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것을 새번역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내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네 지혜를 의심하느냐. 내가 누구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네 지혜를 의심하느냐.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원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께서만이 정말 흠이 없으신 그런 분이신데 그 앞에서 자기가 지혜롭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욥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장 이 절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예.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계속해서 친구들과 다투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도 이제 트집을 잡고 하나님과도 다투려고 하는 그런 욥의 자세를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탓하는 자 대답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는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지금 여러분, 욥이 처음에는 그래요. 처음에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욥이 엄청난 고난을 당한 다음에 욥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그랬어요. 이 고백만을 놓고 보면 세상에 정말 욥과 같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욥이 엄청난 거부였습니다. 그 재산만 다 잃어버려도 아마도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억울하고 분해서 치를 떨 겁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자녀 다 잃어버렸지요. 온몸에는 다 종기가 나서 그저 질그릇 조각으로 그걸 긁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질그릇 조각으로 여러분 몸을 긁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에 상처가 나고 피가 흐르고 고름이 흐르고 그런 엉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지경에 지금 놓여져 있는 욥이 고백했던 것이, 입술로 하나님을 범죄하고 원망하지 않고 했던 고백이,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어 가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오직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여러분, 세상에 누가 있어서 이런 고백할 수 있겠어요? 아마도 이 세상에 이와 같은 고백에, 이와 같은 어떤 절망, 이와 같은 고난에 절반, 아니 절반이 아니라 정말 십분의 일 정도의 그런 고난만 당해도 절대 이런 고백하는 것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근데 욥이 그런 고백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은 사십 장 팔 절에 그러죠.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스스로 여긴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고 그렇게 스스로 착각 속에 빠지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를 잃어버리게 되면 스스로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착각에 빠지기가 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깨끗한 척하고 아무리 우리가 정결하고 우리가 거룩한 척해도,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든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들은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 가운데 놓여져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꾸짖음 속에서 욥은 고백하죠. 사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자기의 무지함을 욥이 깨닫게 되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알 수 없는 말을 막 지껄이고 그냥 이런저런 말을 막 했다고 하는 거죠. 친구들 막 변론을 하다 보니까 때로는 화가 나고 때로는 자기를 방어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무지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무지한 말, 무지한 상태로 그 말들을 막 쏟아냈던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욥이 그제서야 하나님을 대면하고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오늘 본문 말씀을 고백하는 거예요. 오 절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전에는 어때요? 주님께 대해서 내가 귀로 듣기만 했다고 하는 거죠. 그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귀로 듣기만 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전화, 전해 온 대로 그것을 듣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그냥 우리가 알던 대로 하나님이 이런 분이지, 하나님은 이런 분이지, 그렇게 우리가 생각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욥이 하나님과 대면하였을 때 이제는 머릿속으로 생각한 그 하나님, 내가 지식적으로 생각했던 그 하나님이 아닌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대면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라고 했을 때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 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경험하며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어떤 분이신지, 내 삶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내 삶 속에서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경외하는 사람으로 서나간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욥이 아무런 고통이 없고 고난이 없었을 때 하나님을 귀에 귀로만 어, 듣기만 했다 그랬어요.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았고 들어왔던 하나님에 대해서 그 존재에 대해서 알았죠. 그러나 그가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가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이제는 귀로 듣는 하나님이 아닌 눈으로 배움는 하나님, 그가 경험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욥이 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뭘 거두어드렸다고 하는 얘기인가요? 여기서 거두어드렸다고 하는 것은 내 생각과 내 주장을 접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욥이 여태까지 친구들과 변론하면서 많은 주장을 했어요. 많은 생각을 가지고 많은 변론들을 했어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거두어 드린다. 그 모든 것을 접는다. 그 말은 내 생각이 옳지 않습니다. 내 생각이 맞지 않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재 가운데에서 회개합니다. 재와 티끌 가운데에서 회개합니다. 그런 표현을 써요. 여러분, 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나무를 태우고 남은 찌꺼기죠. 그 재는 어떻게 보면 참 모든 것이 타고 남은 찌꺼기와 같은 것이라서 쓸데가 없어요. 바람이 후하고 불면은 그냥 바람과 더불어서 흩어져 버리는 그런 아주 가볍고 보잘것없고 쓸데없는 그런 것이 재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창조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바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하지요. 그 흙이 영어 성경에도 보면은 먼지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오늘 티끌과 같은 것, 재와 같은 것, 먼지와 같은 것 같은 의미가 되죠. 바로 우리의 인생이 그 재와 같은, 티끌과 같은, 먼지와 같은, 그와 같은 보잘것없는 것으로 만들어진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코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 바로 영적인 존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키우는 어, 무슨 그 강아지나 고양이가 아무리 똑똑한들 그 강아지와 고양이가 어떤 경우는 보면 뭐 어, 절에서 키우는 애들은 심지어는 승려가 예불을 드릴 때 그 옆에 앉아가지고 비슷하게 흉내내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 아무리 그래도요, 여러분, 아무리 짐승이 똑똑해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짐승은, 그 동물은 영적인 존재가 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감정이 있을 줄은 몰라요. 화가 나고 기쁘고 슬프고 어, 기분이 좋고 배가 고프고 이거 다 느끼죠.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는 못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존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의 본질은 뭡니까? 티끌이에요. 재예요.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고 나면 땅에 묻히면은 흙으로 돌아가게 되고 요즘같이 화장을 하게 되면 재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흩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재 가운데서라고 하는 말은 우리에게 있어서 바로 그와 같은 존재임을 먼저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뭐 대단한 존재인 것 같지만 엄청난 지식이 있고 엄청난 물질을 소유하고 있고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 뭔가 대단한 것처럼 착각에 빠지지 않아요. 사람들이 조그마한 어떤 권세라도 주어지면 대단한 것을 잡은 양 착각에 빠지기 마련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더 높은 데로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이 생기게 되고요. 물질도 그 물질의 맛을 보게 되면 그 물질의 맛에 길들여져서 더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자 사람들이 애를 써요. 그런데 여러분, 결국 인간은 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이 그와 같이 보잘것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존재를, 보잘것없는 존재를 하나님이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바라보실 때 창조시대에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셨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크고 놀라운 일입니다. 설명이 되지 않는 일이에요. 왜 하나님 우리 같은 존재를 위하여서 그같이 값비싼 대가를 치르십니까? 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같이 보잘것없는 존재, 먼지와 같은 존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는요, 먼저 우리 스스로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시간이 되어져야 돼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내가 먼지와 같은, 티끌과 같은, 재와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재는 그렇잖아요. 모든 것을 다 태우고 남는 거죠. 찌꺼기와 같은 우리, 뭔가 남아있는 것이 있으면 다 태워서 없애야 돼요. 죄의 찌꺼기가 있습니까? 다 태워서 없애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재 같은 존재인데 그 허망한 존재임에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또 한 가지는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것들 바로 다 태워서 재와 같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구약시대에 보면은 유대인들은 그렇다 그래요. 자기의 죄를 정말 깊이 있게 회개할 때는 그 죄를 덮어 쓰고 그리고는 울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회개했다고 그러잖아요. 오늘 여러분, 정말 다 우리가 스스로 몸을 불살라서 스스로 탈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 죄를 통하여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나도 이렇게 내 안에 있는 고집과 내 안에 있는 아집과 내 안에 있는 욕심과 내 안에 있는 잘못된 모든 죄악들이 이 재와 같이 깨끗하게 태워져서 남지 않은 존재로 그렇게 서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태워지지 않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태워지게 되면, 그래서 재로 남게 되면 우리 손에 쥔 것들이 사라질까 봐 염려가 되고 걱정이 돼요. 때로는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사람들이 고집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고 사람들이 욕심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 맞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고집이 있고 욕심이 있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우리가 고집을 피우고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심지어는 나 자신을 우상으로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셨어요. 그 죄는요, 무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바로 그것은 피의 권세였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느니라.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피를 흘려야만 사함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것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사순절 기간은 그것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니 분명히 우리가 그 사실을 모르는 건 아닌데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자꾸 잊어버리고 그냥 세상 속에 나아가서 세상의 헛된 것을 쫓고 세상의 헛된 것을 붙들고 그것이 전부인 양 그러고 살아가려고 했던 많은 시간들이 있었잖아요. 이 절기는요, 그것을 다시 잊어버렸던 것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세워놓은 것은 그냥 장식으로 세워놓은 게 아니에요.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피 흘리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재의 수요일이죠. 그래서 이제 사순절 우리 재의 수요일을 맞아서 어, 여러분들이 있다가 여러분들이 원래는 이마에다가 다 이렇게 십자가로 이 죄, 죄를 가지고 어, 그리면서 이렇게 그 무슨 캐톨릭이나 이런 어, 데서도 많이 그렇게 해요. 감리교에서도 그런 일을 하고, 그래서 이마에다 하는데 어, 오늘은 이마에다 하지 않고 이 손등에다가 어, 그것을 우리가 표시하려 그래요. 십자가를 표시하고, 어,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재와 같은 그런 아주 찌꺼기와 같은 존재이고 또한 우리가 태워져야 될 존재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십자가를 그리고 또 그 십자가의 거룩함을 상징하는 감람유를 타서, 아, 그래서 우리가 그 재 같은 십자가, 재 같은 존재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주님의 거룩함으로 우리가 성결하게 되고 새로워지는 그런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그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기간들 동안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잖아요. 사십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긴 시간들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매일 십자가를 묵상하고 매일매일 예수님을 묵상하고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잊어버린 것을 기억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고난당하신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뛰어넘는, 우리를 위해서 그 일을 당하셨지만 결국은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신 그 주님을 이번 부활주일 때 기쁨으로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에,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잘못된 죄악들이 깨끗하게 태워지지 않으면, 제거되지 않으면 그저 부활절이 돼도 그 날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다시 한번 이 사순절 기간 첫날부터 시작해서 사순절이 끝나고 기쁨으로 부활절을 맞을 때 온 우리 교우들이 기쁨의 부활절, 우리가 새로워지는 거듭나는 그런 부활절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첫날이 바로 오늘 재의 수요일 이 사순절의 첫날이 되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온전히 잊어버렸던 예수 그리스도, 잊어버렸던 예수님의 십자가, 잊어버렸던 예수님의 피 흘리심, 그로 말미암은 구원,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